하지의 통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무릎이나 발목 관절이 약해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지의 관절을 강화하고 하지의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듯하게 서신 상태에서 무릎을 가볍게 구부려 주세요. 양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 왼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서 뒤로 펴놓습니다. 이때 오른쪽 무릎은 굽어져 있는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셔서 허벅지의 근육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귀와 어깨는 멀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최대한 길게 멀어지는 느낌을 유지해줍니다. 계신 상태로 깊은 호흡 5회 정도 유지합니다. 호흡이 완료된 후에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양손을 엉덩이 옆으로 가져가 몸을 앞으로 쭉 빼고 그대로 유지합니다. 역시 깊은 호흡 5회 유지하시고 양손은 다시 무릎에 갔던 순서대로 다리를 가져오시고 무릎을 펴서 동작을 완료합니다.